자, 꼬였네.
졸업했냐고 졸업 예정자.
오자한텐 레이너나 리리.
아, 레이너나 리리. 그렇지. 일단, 리리라는 친구는 내가 했던 팬더의 조카예요, 조카.
이거 보니까
뭐.
가오갤 생각나는데? 인피니티 워의 <laughs> 가오갤이 어떻게 되냐면 안 본 사람
와! 와! 와, <laughs> 에반데? 안 보신 분.
안 본 사람.
오케이. 얘가 좀 난이도가 쉬운 편이에요. 난이도 쉽다고 써있죠?
아, 그러네.
원거리 지원 가라 하면은 힐러.
근데 너무 조금 힐러 말고 좀 싸우는 거 없어?
아, 딜을 하고 싶다. 그러면 암살자를 하셔야 되는데요.
예.
난이도 쉬움이고 원거리라 그러면 좀 멀리서 공격할 수 있다.
아, 좋아요.
이런 거 좋아하실? <laughs> 스포 협박 오졌다.
얘는 뭐야? 얘 색깔이 너무 이쁜데?
얘?
어.
얘는 약간 지원 가면서 딜도 되는 애.
이 코스튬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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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끔찍해.
아예 옷 바꿀 수 있어. 옷 바꿔줄게.
이거 정말 끔찍하다.
왜 얘 되게 이쁜데 엉덩이 봐. 장난 아니야.
하트 뭐야 저거?
엉덩이 장난 아니야 얘.
몸이 이쁜 거지 옷은 너무 극악이야.
후후.
혼종이다 혼종.
이런 거 어때?
이게 뭐야, 건담이야 뭐야.
아, 건담이라뇨. 바꿀 수 있어 옷. 원하는 대로 입으시고.
요거 이쁘다.
근데 얘는 너 괜찮을 수도 있어. 이것도 그렇게 어렵진 않잖아요.
나 요걸로 할래.
좀 예쁜 거 보여줄까?
그래?
예쁜 거 뭐 있냐면 얘 이쁘지 않나?
아니,
얘 이쁘잖아. <laughs> 아니야? 이런 거 아니야? 그러면
줘봐.
티란되면 중급 이상인데.
아예 어렵다네.
근데 어차피 인공지능이랑 해서 그 올빼미 날리는 거 좋아할 것 같은데? 예쁜 거 찾아봐. 얘 이뻐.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애야.
너가 이거 너가 디자인한 거야?
갑분싸. 응, 내가 커스터마이징 한 거야. 이거 눈, 코, 입이랑 이런 거 다 이렇게 미세 조정할 수 있어.
너가 그러니까 옷을 너가 이거 디자인한 거지.
응.
진짜 끔찍하다. 이거 어떡해?
아니야, 그냥 입힌 거, 얘가 입은 거야, 알아서.
끔찍한 혼종이다.
원래 있는 옷이야.
너 이거 요런 거랑 섞은 거야? 이런 거?
사기치지 마요, 제발.
너무 소름 돋아.
커스터마이징이 없는 게임입니다.
끔찍한 혼종.
얘도 예뻐, 제이나.
어이, 나 이거 할래.
아, 어? 얘 힐러야.
이거 너무 귀엽다. 아이씨.
힐러, 와, 힐러 싫어하는 거는 게임 못하는 사람도 똑같나 봐.
아니.
얘도 어떻게 게임 처음 하는 애도 힐러는 거르네?
야씨. 이거 너가 입혔지?
아니라고!
아, 진짜 미치겠다.
아, 왜? 야, 이거 되게 희귀 스킨이야. 그럼 이런 거 입히든지.
이거 너가, 야, 이거 너가 입힌 거지. 너가 디자인한 거지, 이거.
디자인을 내가 어떻게 하냐고.
진짜 너무 끔찍하다.
<laughs> 내가 블리자드 사람이냐고.
제 얼굴 좀 나오게 할게요. 아무리 보기 싫으셔도 아무도 안 찾으시네, 정말.
길바? 길바가 뭐야?
길바라고 보여줄게. 자,
길바랑 머키 보여줘.
길 잃은 바이킹이라고 세 마리를 너가 직접 다 하나씩 조정할 수 있어.
세 마리야?
그냥 개소리다.
오자양 이 게임은 우리가 디자인할 수 없어요.
아, 없어요?
얘 이뻐. 얘도 크리스마스 스킨이라서.
이게 머키야?
머키는 너가 머키 저번에 징그럽다 했었는데.
이거는 여자야, 남자야? 아, 징그러. <laughs> 여기 제대로 된 애가 없어. 왜 이래?
야, 이거 진짜 블리자드 중에서 진짜 엄청 예쁘게 나온 거야, 저런 스킨.
못 살겠다. 나 차라리 이거 할래. 이거 각시탈 느낌 나고 좋네.
<laughs> 각시탈이라기엔 일본 놈인데.
아, 일본 놈이라고?
각시탈은 일장기 찢은 애 아니야?
야, 못 먹어도 고할까?
아, 아니야, 아니야.
어려움인데?
너에게 어울리는
역시 디자인부터 거부감을 주는 갓겜.
친구가 너무 꾸미고 오셨다. 아니, 원래 이러고 다녀요, 항상. 항상 이러고 다니고, 화장을 안 지운, 아, 화장을 지운 모습을 보기가 힘들어요, 얘는. 얘도, 아, 얘 힐러라 싫다지.
너, 그니까 내 생활이 보기 힘들다고 지금 눈갱이라서.
아예 딜러 쪽에서 봐봐. 아, 아니, <laughs> 희귀해서 레어하다, 이 말이지.
너가, 물론 나도 힘들지만 내 생활 나만 힘들어할 거야.
아니, 저렇게 세상 귀여운 머키를
왜 너가 힘들어해? 내가 진짜 어이가 없네.
근데 그 말도 맞긴 한데,
징그럽다니, 아오롤, 오스크로그 오스크로그.
지금 바로 앞에서 그렇게 힘들어하다니.
그 의도는 아니었다.
이,
그니까 저렇게 귀여운 머키 보고.
머키가 뭐였지?
아까 그 눈 크네. 눈 요렇게 움직이네.
그 한강에 나온 괴물같이 생긴 애?
야, 그거 진짜 귀여운 거야. 우리 여기 히오스에서 제일 귀여운 캐릭터야.
아, 보여주지 마!
얘는?
얘는 좀 낫네. 나 얘 할래.
아, 그래? 얘가 좀 나아?
아하, 이게 뭐야! 아, 얘는 왜 이래? 이거 극혐이야. 게임 자체가 극혐이야.
아, 너무 재밌다. 얘 좀 예쁘지?
크아 얼마나 좋아, 우디 같은 거. 얘가 다 가리고 있네. 얘로 하자.
얘는, 어, 딜러 중에 뭐가 제일 쉽죠? 레이너 줘야 되나? 발라가 좀 나을 수도 있고. 아니야, 제이나의, 원래 이 게임 제이나로 그거 튜토리얼 시작하거든요?
아, 그래?
제이나로 주자.
이게 쉬워? 잠깐만.
쉽진 않아.
아, 요거 하자.
쉽진 않은데 인공지능이랑 하면 쉬울 거야.
그러면 내가, 아, 얘 여자였네?
어?
아, 여잔지. 뭔 놈의 게임이 여잔지 남잔지도 구분을 못해.
제이나예요. 제 마법이 당신을 조각낼 거예요.
아, 조각 좋은데?
아, 이게 제일 예쁜 스킨이야. 이거 끼면은 너의 스킬이 더 예쁘게 나와.
그럼 나
스킬의 효과가 붙어서 나와.
요거 할래.
아, 진짜. <laughs> 개빡치네. 아, 이쁜 스킨 놔두고 왜 그러고 끼냐고. 오케이, 너 끼고 싶은 거 껴.
그럼 요거 할게.
그래.
요것도 나오지?
응, 그것도 나와.
그래.
아, 파티로 초대를 왜 하세요? <laughs> 인공지능 할 겁니다. 여기 하면은 레이너가 근데 재미가 없잖아요.
오자양 버튼 3개 누르면 더 세집니다. 아셨죠?
이게 뭐냐면
나를 뭘로 생각해? 내가 그거 안 해본 줄 알아? 내가 카트라이더 얼마나 키보드 부서져라 눌렀는데. 근데 하나도 안 꼈고요. 하나도 안 꺾여.
맞아.
맨날 나 꼴등해.
진짜 진짜 세게 눌러. 너 그 카트라이더 할 때도 손가락 아프지 않냐?
내가 개 아파. 여기 그 키보드에서 뿌득뿌득 소리 날 때까지 누른다고요.
이거 방향키 방향키 팍 뭐 온몸으로 누르잖아.
그래, 내가 그거 몸까지 이렇게 옆으로 막 이렇게 되잖아. 내가 해봐서 아는데 그런 거 기능 없어요. 그렇게 괜히 안 세게 안 누르셔도 돼요. 알겠죠?
자모트로요? 우리 제일 귀여운 거 하나 또 있어. 귀엽지? 얘가 막 이거 뭐지?
오, 야.
포대기 같은 데 쌓여서 막 자고 그래.
진심으로 약간 메스꺼워. <laughs> 나 이거 보여준 다음에 치킨 혼자 다 먹으려고 그러는 거지. 진짜 입맛 떨어진다.
어떻게 알았지?
이거 어떡하지?
오케이. 제이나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빨리 좀 풀려.
일단 스킬만 알려줄게. <laughs> 어머.
공격할 때 스킬 이름 외쳐야 더 세져요.
맞아. 이건 맞아.
음성인식 게임임 알죠?
이거 음성인식 게임이라서 여기 보면은 우리 기술이 총 4개가 이렇게 4개가 있어. 이거 3개랑 궁극기 둘 중 하나를 고르는 거야.
아니, 여러분, 제가 바보입니까?
아, 진짜라니까? 이거 얼음화살 쏠 때 얼음화살 하면서 쏘면은 진짜 명중률이 올라가. 아, 진짜야. 내 말 믿어봐.
<laughs> 내가
여기 막 혓바닥 던지는 애 있을 때 혓바닥 같이 에 하면서 하면 막 잘 맞고 이런 애 있단 말이야. 진짜야, 진짜. 아, 못 믿네, 이걸.
내가 엔간하면 속아줄 것 같은데.
그리고 너 맞을 때도 숨 참으면 덜 아파.
<laughs> 원래 안 아파.
아, 얘가 덜 아프다고. <laughs> 진짜
야, 빨리 시작해.
데시벨 측정된대잖아.
파티 맺으면 스피커 모양 생기는 게 그게 음성인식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진짜 이거 진짜 스피커 모양 생겨.
그치, 키토님, 저는 키토님밖에 없어요.
VR이요?
어디서,
아무튼 스킬 3개 알려줄게. 요거는 일자로 나가.
아, 무슨,
너가 서 있으면은 일자로 평 나가. 그게 끝이야.
너무 약 과다 복용인데, 지금?
요는 동그란 범위에 스킬이 생기는데 그거를 너가 여기다 딱 지정해놓으면 거기에 눈보라가 떨어져. 3번. 이게 제일 세.
눈보라가?
어.
그 맞고 끝나는 거잖아.
그러고 냉기 돌풍은 이렇게 부채꼴, 너 몸 앞에 부채꼴 모양을 이렇게 범위로 냉기 돌풍을 팡 쏘는데 그거 맞으면 애들이 추워해. 추워서 느려져 막. 얘 이것도 다 느려지긴 해. 얘가 얼음 마법사거든. 얼법이라고.
아무튼 시작하겠습니다.
궁극기 왜 안 알려줘?
궁극기 알려줄게. 가서 궁극기 10레벨 돼야 찍을 수 있어.
뭐가 뭐였더라?
QWE.
뭐가 뭐였지? Q가 얼음 화살인가?
Q가 얼음 화살 쏠 때 얼음 화살 하면서 쏴야 돼. 이거는. 아니, 딴 건 안 해도 되는데 Q는 해야 돼.
얼음 화살!
가자가 살다 살다 남한테
W는?
W는 안 해도 돼.
알려주는 날이 올
뭐였지?
W는
줄이야.
눈보라.
눈보라.
눈물 좀 닦고
눈보라는 안 해도 돼.
이건 뭐야?
비블썸프.
어차피 너가 안 맞추고 내려놓으면 알아서 얘가 떨어지는 거라서.
그렇게 말해 진짜 밖에.
자, 봐봐. 이거를 Q, 여기 보면은 이게 범위야. 봐봐. 봐봐. 이 노란 게 범위라고.
응.
이게 Q 범위고 W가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잖아.
응.
그러면은 이 범위 안에 너가 마우스를 대고 W를 누르면 여기에 써지는 거야. 여기 마우스를 대고 W 누르면.
응.
그리고 너가 마우스 방향을 정해서 E를 누르면 이거 이 냉기 돌풍 나가고 Q도 너가 방향 아무데나 정해서 뿅 쏘면 돼.
아, 이거 시간 지나야지 쓸 수 있는 거야?
이거 쿨 돌아야 다시 쓸 수 있어. 그러면은 여기 어차피 two line이니까
얘네는 잡으면 되는 거야?
얘네 우리 팀이고 <laughs> 여기 맵 보면은 파란색은 우리 팀이고 빨간 게 적 팀이야.
아, 그래. 아, 이게 팀이 있어? 나 너무 민폐잖아.
그럼 아니 이거 인공지능이라 상관없어. 5대 5야 항상.
왜 얘네 잡고 싶은데, 쫄들?
쫄들 우리 편이야 얘네.
그 쫄, 우리 편 안 잡아줘? 나 할 거야!
자, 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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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봐.
어디야?
첸 잡아야 돼.
어디야?
너도 움직여야 돼. 움직이려면 우클해서 너 여기 서 있잖아.
어디 움직여? 우클? 응.
우클해서 움직일 수 있어.
그러면 움직이기도 하고 쏘기도 하고 언제 그래?
A를 눌러서 얘를 누르면은 일반 공격해. A 누르고 눌러봐. 오오 잘 쏜다.
나한테 쐈는데 지금?
너 움직여야 돼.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laughs> 잠깐만, 움직이라고.
어떻게?
가자 나비치과서 꼭 치료받길 바랄게요.
아니, 애들 왜 이렇게 저돌적이야? 쟨 너무 저돌적이야.
쟨 깜짝 놀랐어. 쟨 돌격하는데. 자, 빨리 여기 찍어봐. 우클로.
나 끝났잖아.
야, 와봐. 아니지, 다시 살아나지. 그러면 너가 여기 집에서 오고 있지, 걸어오고 있지.
어딨어? 아, 내 집에서 오는 거야?
응.
아, 집,
아드득, 아드득.
나 어딨어?
근데 너무 초보자라서 하나도 이가 안 갈린다. 저 가고 있어.
내가 어딨어? 아.
이거 스페이스바 누르면 너 어딘지 알 수 있어.
아.
아, 이거 카메라 따라가게 해줘.
잠깐만.
너 여기 있다니까?
움직여야 돼?
어, 움직여서 여 위에다가 W 써봐. 어, 그렇지. 그럼 너가 돌아다니는 돌격병 잡은 거야.
우리 팀한테 쐈는데?
아니, 쟤네 안 맞아.
아, 쟤네 안 맞아?
<laughs>
쟤 너무 커, 너무 무섭잖아. 잠깐만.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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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다가가면 안 돼. 조금 너무 다가가면 안 돼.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어떻게 가? 어떻게 가? 잠깐만. 아, 우클, 우클.
너 땅에다 W 쏘고 가.
W, 잠깐만. 쪼고 가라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W 쏴. 여기 사람 모여있잖아. 이런 데다가 쏴봐, 쏴봐.
W, W? 어, 안 싸져! 안 싸져!
멀어서 그래. 가까이, 아이고, 죽는다, 야!
아니야, 나 죽기 싫어.
인공지능보다 이 판 끝나고 오른쪽 아래 톱니바퀴에 튜토리얼을 하는게 나아 보인다.
아니야, 한 판 하고 말 거라서. <laughs> 얘는 이거 영원히 안 할 것 같아.
야, 사람들 이렇게 복잡한 게임을 한단 말이야?
자, 여기서 왔다 갔다 움직이는 거부터 해봐.
절 막으려면 그 정도로는 안 되죠. 가고 있어요.
다 천재야, 다 천재.
왔다 갔다.
이걸 어떻게 해.
왔다 갔다부터 해봐. 자, 자연스럽게 움직이지?
왜 우클을 써야 돼?
여기에서 만약에 너가 그냥 자연스럽게 공격하고 싶다면 A를 누르고 움직이면 돼.
오른쪽 클 쓰면 안 돼? 어.
그러면은 가서 얘가 공격하겠다는 뜻이야. 스타크래프트 할 때 해보지 않았어?
가고 말고요.
스타크래프트도 안 했는데? 나 그냥 이런 게임 자체가 처음이야.
오케이. 특성을 선택하라고.
어, 여기 앉을 수 있어?
이거는 <laughs> 의자가 아니고 우물이야.
먹어?
너 피가 없을 때 와서 마시면은 피가 차.
어떻게 마셔?
피가 있어서 못 마셔, 지금.
아, 진짜? 치사하네.
지금 특성을 선택하라고 나오면 여기서 너가 고르고 싶은 거 골라봐.
왜?
너가 4레벨이 돼서 하나 주는 거야, 스킬.
아, 그러면 나 눈보라 할래.
그거 세 개밖에 못 골라. 이걸 하면은 너가 만약에 이걸 쏘잖아?
뭐가? 응.
이거 범위가 되게 길잖아. 두 명이 앞에 두 명 서 있으면 둘 다 맞을 수 있어.
얘는?
그거는 한기를 느끼는, 아, 이거 설명해주기 너무 <laughs> 힘들다.
아, 요거 해야겠다.
자, 걸어가봐. 그렇지.
잘 걷지?
탈 것 이쁘지? 뭐 타고 있잖아.
뭐가 탈 거야? 아, 내가 뭐 타고 있네?
뭐야? 어.
아, 나 안 걸어 다니네, 나는.
Z 누르면 내릴 수 있어.
어, 잠깐만.
어디 맛 좀 보시죠.
W 눌러, W.
W 눌렀는데? 아,
이게 그리고 중첩이 되면 더 세져.
야, 내가 다 죽인 것 같아.
<laughs> 언제 QWE 다 썼냐?
막 눌렀는데?
<laughs> 맑은 히린이. 오!
쩔었지? 잠깐만. 언제 시작하냐?
쩔었다, 쩔었다. 뭘 언제 쓸게. 어이구!
아하! 어, 도망쳐.
제가 뭘 던질 때 밑에 빨간 거 생기잖아.
응.
그럼 너가 맞을 수 있으니까 빨리 피해줘야 돼, 그런 거.
나 좀 잘하는 것 같아.
오! 잘한다, 잘한다.
그지?
첸한테 E 쏴버려.
첸? E가 뭐지?
E.
아,
그리고 Q도 써, 같이.
Q가 뭐지?
Q가 뭐냐니. 와! 야, 너가 죽였다!
아! 이거 먹는 거야, 이거?
아니?
아니야?
<laughs> 먹는 거 없어. 이거 RPG 아니야.
<laughs> 먹는 거 없냐?
오케이, 좀 앞으로 가서.
오빠 뭐 블리자드 이런 거 할 때 보니까 먹는 거 있더만.
어, 그거는 디아블로야.
디아블로? 아, 블리자드는 뭐지?
블리자드는 회사고.
아, 그래?
오케이.
어, 나 방금 죽인 거 봤어?
오, 피했다!
개쩔었어.
개쩔었다, 진짜. 아, 너무 잘하네. 맞췄어, 맞췄어.
아씨, 미친 거 아니야? 너무 잘하는데?
야, 조금 빼고. 피가 없지. 그럼 우물 마시러 가봐.
아, 물 마시러 가는 거야?
이러면은 Z를 누르면 다시 탈 수 있어, 이렇게. 여기 또 마시는 거 있어.
어떻게 내려, 그러면?
공격하면 저절로 내려져. 마신 거야, 지금.
야, 물 엄청 줄었어. <laughs> 진짜 마르는 샘물이네, 어떡해?
120초 있다 또 먹을 수 있어.
어, 나 괜히 썼어. 나 좀 대기하다가, 아, 빨리 차네.
괜찮아, 괜찮아. 여기 보면은 또 하나 선택할 수 있어.
아, 그래? 나 이거 해야지.
그래, 그래.
왜 안 싸줘? 어머, 어머, 나 도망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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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바보들.
너 마우스를 좀 옆으로 이렇게 하면은 시야가 더 보여. 어, 그렇지.
어, 내가 다 잡았나봐.
어, 너가 다 잡았나 봐.
어, 잠깐만. 야, 야.
오!
아씨, 너무 잘해.
잘한다, 잘한다.
어쩜 좋아?
아, 그나저나 음성인식 좀.
아, 맞아. 너 왜 그거 안 해? 얼음화살 안 써?
야, 내가 지금 그럴 말, 목소리.
아, 너 하고 있어?
어. 아, 아파, 아파, 아파.
나 못 나가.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여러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뭐야, 이 안에 들어가면 못 써? 안 돼! 나 잡혔어. 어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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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 누르면 되나? 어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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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떡해요? 내가 안 시켰어. 저기 잡히면 못 빠져나와요? 저 잡히면 수가 없어요?
절 막으려면 그 정도로는 안 되죠.
쟤 꼼짝마예요, 쟤? 밧줄로 꽁꽁? 어떻게 나 가는 거 조금 무서워.
완성됐다. 하지만
아, 기술을 쓸 수 있어요? 저거 <laughs> 아파요? 그 이제 숨 참으면 덜 아파요?
왠지 느낌이 좋군요.
얘 지금 피부 좋다 그런가요? 어디 가야 돼? 어어어어. 안 돼. 피했어. 아니, 얘 뭐야? 왜 나타났다 사라졌다 얘.
와, 더워.
어.
와, 너 잘, 어, 막 올라가서 호박도 먹고 있네?
호박이 뭐야?
그게 호박이야.
아, 이게 호박이야?
저 괴물을 QW 있어서 느리게
어.
이거 먹으면
만들고 도망가세요.
뭐라고?
어, 너무, 너 멀리 떨어져서 하면은 안 돼.
나 안 맞아?
얘가 다시 피가 차. 너무 떨어져 있으면.
아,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약간 이거 보라색 이걸 피하면서. 약간 옆으로 피해야지. 너무 뒤로 피하면은 얘들이 다시 피가 차. 옆으로, 이쪽으로 피해.
왜? 그게 뭐야? 진짜 사기야. 왜? 어머, 냄새 너무 좋아. 미쳤어. 야, 먹으면서 합시다.
아니, 일단 끝내. 빨리 끝내.
이것도 끝내는 게 있어?
안 잡았잖아, 끝까지.
아니, 왜.
어, 여기 이제 올라가서 이걸 먹어야 돼. 이게 파란색 되면은 얘가 우리 팀이 된 거야.
본격 공포게임 히오스.
아, 진짜?
어.
<gasps> 어머, 너무 신기하다.
그래서 이 캠프를 매수하는 거야, 우리가.
아, 우리 용병이 생긴 거야?
어, 그렇지.
아, 막 이런 식이구나.
이해하기 시작했어요.
아, 너무 쉽잖아.
아즈모단 개사기래?
왠지 느낌이 좋군요.
아즈모단이 뭐예요?
너가 개사기라 그랬어? 저기 뭐 던지는 애 보고?
어머, 이거 뭐야?
괜찮아, 우리가 얘네들이 더 많잖아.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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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넌 잘 아프지 않을 거야. 쟤네가 이거 때리느라고.
어머, 어머, 어머. 쟤네 막았다, 뭘. 그럼 내가 와서 쏴줘야지.
야, 이제 우리 10렙 됐으니까 궁이 생겼어. 둘 중 하나 고를 수 있거든?
있어봐. 나 싸울 거야. 어. 뭐라고?
하나는 쟤네들을 멈추게 할 수 있는 거고,
정보 아즈모단 레이저에 한
응.
이거는 정령이 하나 나와서 따라다니면서 애들을 공격해.
5초 맞고 돌아가심.
정령.
오케이. 정령은 너가 놓고 싶은데 딱
어?
시간이 없어요.
내려놓으면 돼.
이거 스타크래프트 그거 아니야?
오, 맞아!
그, 미네랄? 아닌데?
미네랄?
그, 프로토스.
미네랄. 오, 맞아! 프로토스에서 얘가 그 스타크래프트 나오는 그 걔야.
봤니? 나 지금, 어? 눈보라 한 거?
와, 엄청 잘했네. Q도 써, Q.
장난 아니지?
아! 어, Q, 오케이. 아이고.
괜찮아. 난 잘하니까. 그리고 도망가.
잘했어, 잘했어.
도망가.
오케이, 그치, 그치, 그치. 빼야지, 빼야지.
Z 타, Z. 어, Z 왜 안 타죠?
Z 좀 기다려야 돼. 탈 거 타는 중, 지금.
아.
오케이. 피가 좀 빠졌으니까 우물 좀 마시시고.
아, 물 먹으러 가? 어, 나 우리 치킨도 먹자.
<laughs> 인공지능이 더 잘해 보여.
원래 인공지능이 더 잘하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소리야? 얘는 컴퓨터인데. 얘네 지금 이진법 쓰면서 우리 농락하는 거예요.
그치. 그럼. 야, 나 이거 초보자로 했나?
첸 잡아라, 첸. 도망가! 도망가!
바닥에 알 뿌려!
알이 뭐야?
알 궁극기. 이거. 물의 정령.
아.
이거 바닥에 알 뿌리고 가면 너 죽어도 제가 막 쫓아가면서 때릴걸? 아닌가? 죽으면 없어지나? 그거랑 다른가? 아니, 나 죽어도 남아있다.
모든 인공지능이 알파고는 아닙니다.
아유.
팩폭 자제요.
감사합니다.
이거 언제 끝나?
알 누르면 친구 나옴. 왜? 빨리 먹고 싶어?
어.
끝내도 돼. 자, 여기까지. 근데 알 한 번만 써봐.
정보 지금 최고 난이도 정예
이거 되게 귀여운 거야.
절 막으려면
모드이다.
아, 진짜 저 정예로 했어요?
저 정도로는 안 되죠. 시간이 없어요.
정예로 했는데도 저렇게 못하는 거야, 쟤네? 막 가만히 서 있던데?
그게 뭐야?
제일 어려운 모드.
그러니까 내가 잘한 거지.
그렇지. 엄청 잘한 거지.
첫 플레이, 첫 트에 이 정도면 괜찮은 거야.
자, 봐봐. R 눌러봐. 제 앞에다가. 3명 나왔다.
내가 뭐 눌렀니, 방금?
그러면 얘가 나와가지고 때려갔지.
올라프네?
올라프래.
아, 난 진짜 조그맣고 귀여운 거 생각했는데. 잠깐만, 여기, 나 어딨어?
귀엽잖아, 나름. 얘 누르고 R 눌러봐. 쟤 따라가, 그럼.
잠깐만, 잠깐만. 얘 누르고 R.
근데 따라간다, 지금.
아. 야, 일로 와. 너 못 벗어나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내가 눈보라를 날려줄게.
오!
이제 튀어.
스킬 다 쏟아붓고 스킬 쿨이면 튀어. 잘하는데?
튀어.
완전 정석인데?
아, 미쳤어, 나 지금. 야, 너 따라가.
아, 완전 초고수야.
뭐야? 얘.
어머, 어머.
어머.
4대1이었죠?
이거 사기 아니야, 사기? 내가 얼음화살 안 말해서 그래?
3대1이었나? 얼음화살 안 해서 그래.
일단 먹자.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자의 히오스 입문기 잘 봤고요. <laughs> 너무 잘한다.
내가.